걸어온 살구나무 박윤배. 아무도 살지 않는 집 살구나무. 양철지붕 위에서 살구가 익어가요. 아침잠을 살구가 흔들어 깨워요. 둘러봐도 살구나무는 없는데 첩첩산골 살구나무는 꽃을 피워요. 살구꽃 향기, 살구의 미소, 까마득한 지난날의 그리움들이 이제야 살금살금 이마를 짚어요. 외로움도 업어주려고 살구나무는 차갑고 어두운 밤길을 걸어왔어요. 살구나무가 살구꽃을 밀어, 살구꽃은 살구를 밀어, 텅 비어있던 마음은 달아올라요. 살구의 미소, 살구꽃 향기, 까마득히 잊고 있던 그리움들이 이제야 살금살금 이마를 짚어요.